네, 지금부터 어, 한국어 능력시험 문제은행 Question Bank 읽기 Reading 이 강 दोस्रो 어, कक्षा हामी सुरु गर्छौँ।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이 강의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 어, 여러분들과 함께 배울 reading이죠. 아, 학습 목표는 이제 똑같습니다. 그림을 보고 그림에 알맞은 단어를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용은 아, 그림에 맞는 한국어 어, 단어를 여러분들이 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보면 아, 단어 Korean शब्द 플러스 입니다. 아, पछाडि हो भन्ने शब्द राख्ने कुरा चाहिँ हामी थपेर हामी सिक्नेछौँ। 자, 먼저 삼십일 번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귀,
네, 맞습니다. 그죠? 귀죠, 귀. 자, 그러면 예, 귀라고 하고, 그다음에 입은 예, 입, 그다음에 눈, 안가, 코, 나, 그죠? 그래서 이걸 다 뭐라고 합니까?
음, 낙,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죠? 자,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인체라고 합니다. 인체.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예. 인체. 그죠? 인체는 뭐예요? शरीर होइन? मान्छेको शरीर अथवा 신체란 말 씁니다.
네.
예, 인체 이름. 그죠? 신체 부위 이름을 얘기하죠. 그래서 이름을 얘기합니다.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한번 답해 보십시오.
두부, 이 번,
네, 네, 이 번 두부라고 하죠. 투프라고 여러분들이 발음하시는데 तपाईँले चाहिँ यो उच्चारण कि 투프 होइन 두부.
두부,
एकचोटि भन्नुहोस्।
두부, 두부,
두부. 투부 होइन 두부.
두, अलिकति मोटो 두부, 그죠?
두부,
두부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부,
그 다음에 생선은 네, माछा. 양념이 뭐죠?
माछा,
양념, मसाला, 소금, 장, 뭐
मसला,
양,
식용유, 그다음에 후추, 이런 거 다 양념이라고 합니다. मसाला. 그다음에 야채, सागसब्जी죠?
सब
다 야채라고 합니다. 베지터블.
सागसब्जी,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이거 뭐죠?
버섯, 쌈, 쌈,
네, 그렇습니다. 버섯이죠? 짜오. 그죠? 버섯. 자, 양,
버섯, 버섯,
च्याउ,
양파는 뭐죠? Yes. 그다음에 마늘, लसुन, 그다음에 생강은 뭐죠?
अदुवा,
어두합니다. 아, 그림을 잘 여러분들 모를 수 있는데 여기서 어두합니다. 생강. 다 야채네요. 그죠? 다음에
네,
자, 이건 뭘까요?
옥수수.
네, 옥수수입니다. 먹거리죠? <laughs> 여러분 좋아하십니까?
<clears throat>
옥수수 좋아해요?
요, 좋아요.
네, 옥수수 좋아해요. 네, 옥수수를 구워 먹으면 맛이 있어요. 그죠? 음, 삶아 먹어도 맛있습니다. 자, 바나나, 그다음에 쌀, 짜멀이죠? 그다음에 뭐죠? 어, 감자, 감,
알루,
알루, 그죠? 음, 쌀은 짜멀을 얘기합니다. 짜멀. 자, 그래서 쌀 같은 건 곡식이란 말도 씁니다. 그래서 अन्न라고 해서 하고요. 그다음에 이건 뭐죠?
돼지,
예, 돼지죠, 돼지. 음, 돼지. 그래서 숭구루하고 멍구루가 있는데 다 한국에선 돼지라고 합니다.
요,
또 세토도 다 돼지입니다. 그다음에 말, 소, 염소.
घोडा,
बाख्रा죠, बाख्रा. 염소는.
बाख्रा,
염소, 염소,
뭐라고 합니까? 이런 걸 다 뭐라고 하죠?
네,
동물이라고 하죠? 동물, जनावर.
जनावर, जनावर,
또 집에서 기르는 동물 뭐라고 그래, 특별히? 가축이라고 하죠? घरमा पाल्ने जनावर 가축.
가축,
네, 가축이란 말 씁니다.
가, 가축,
네, 가축. घरमा पाल्ने जनावर, 가축.
다음 거 보겠습니다. 삼십육 번. 자, 이건 직업에 관한 겁니다. 그죠? 자, 뭐죠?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기사.
기자,
뭡니까? 기자.
पत्रकार,
알? पत्रकार 얘기하죠. 기자. 그 다음에 운전사, 드라이버, 목수. 목수가 뭐죠?
गर्ने,
네, carpenter, 그죠? Carpenter. काठको काम गर्ने 의사, doctor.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
doctor,
विसा doctor.
회사, 그죠? 직업이란 말입니다. 직업. 네, 이건 뭘까요? 누구일까요? 누구입니까?
वेसावन।
회사원입니다. 네, 맞습니다. 컴퍼니마 काम गर्ने कर्मचारी죠. 네, 소방관, fireman, 경찰관, police, Policeman, 변호사는
Police.
अग्नियन्त्र,
누구입니까?
변호사, वकिल, वकिल।
예, 이것도 다 직업입니다. 변호사. 자, 삼십팔 번. 누구
खासु, खासु, खासु यो
가수,
가 아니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거 여러분들이 Nepal 분들이 이 가하고 카하고 까를 잘 발음을 혼동하기 쉬운데 이거는 가수.
태우?
카수가 아니고 가수.
가수,
가수.
가수,
가수,
카수가 아니라 가수. 가수. 그러니까 가하고 커하고 거하고 커가 중간 발음이에요. अलिकति मोटो. 가수.
가수.
네.
<clears throat>
간호사, 미용사, 배우. 배우는 무엇입니까?
아티스트.
कलाकार,
네, कलाकार이죠. 네, 아니야, actress, 그죠? 배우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남자 배우, 여자면 여자 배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무엇입니까?
구름, 구름,
구름,
네, 구름이라고 하죠.
구름,
구름이 뭐죠? 바다.
बादल,
그래서 공기하고 달라요.
बादल,
공기는 하와죠.
공기, 에어.
하와, wind. 바람은 이제, 이제 wind고 공기는 air, 공기, हावा.
हावा,
Nepali भाषा सबै air चाहिँ सबै हावा हावा भन्छ होइन, 바람 पनि हावा, 공기 पनि हावा।
어,
<laughs> छुट्याउन गाह्रो छ है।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어,
गाह्रो छ।
예, 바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 wind, 그죠?
바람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공기는 예, 뭐예요?
Air.
Air, 그죠? 공기는 air라고 합니다. 그죠?
바람, 바람,
그 다음 바람이라고 하면 또 뭐 어떻게 됩니까? 바람이 어떻게 되, 되겠죠? 뒤에 나올 때 뭐라고 합니까?
불다, 불다,
바람이 뭐예요? 불, 어, 요를 써요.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공기, 에어,
구름은 어떻게? 구름이
끼다,
끼다. 그래서 껴요가 돼요. 그죠? 구름이 끼다, 껴요.
끼어요, 끼어요,
음, 그래서 불어요는 불다바타 알고, हावा लाग्नु 끼다, बादल लाग्नु भनेर 끼다에서 왔습니다. 알겠죠? 원형을 잘 아시면 좋겠어요.
네.
Original form, 네? Base form을 좀 알아두시면 끼다 봤다, 껴요.
끼어요,
불다 봤다.
불, 불, 불어, 불어요,
불어요.
자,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껴요.
구름이 끼어요.
네.
구름이 껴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네.
날씨,
예, 작업 도구네요. 그죠? 공구에 대해서 나왔네요. 자, 그럼 뭘까요?
수페너, 수페너,
네, 이거는 뭐예요? 스패너죠? 스패너.
스패너, 스패너, 스패너.
수페너, 네.
<clears throat>
패너,
네네, 맞습니다. 그죠? 음, 스패너. 그 다음에 쇠지뢰가 뭘까요? 쇠지뢰.
쇠지레, 음, 걸.
काटिन
네? 쇠지뢰가 뭐죠? 쇠지뢰? 네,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이런 거. 네, 아세요?
काटी निकाल्ने।
예, 이거는
यसको काम
네.
दालानबाट काठ होइन, छत चाहिँ निकाल्दाखेरि प्रयोग गर्छ होइन, कलमको 노루 발못뽑이라고도 합니다.
네.
그리고 plier, plier라고 하고요. 이거 펜치인데 니퍼, 네, 전선
पेन्चिस, 네.
कटर,
자르겠습니다.
काट्ने पेन्चिस।
예. 다음에 이걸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 어, 공구란 말 쓰죠. 그죠? 공구 또는 뭐라고 합니까?
공구, 공구.
작업 도구, काम गर्ने औजार이라고 합니다.
औजार, ठगु, औजार।
예, 작업 도구.